맷돌 아니야, 맷돌 거의? <laughs> 거의 맷돌이잖아 이거. 아프로디테 남아있네요. 걔는 적이 아니니까. 아테나는 죽었지. 영혼이야 영혼. 아테나는. 와, 드디어 판도라 상자야 저거. 이게 판도라 상자. 이쪽으로 이제 판도라가 열 수 있는 거고. 저 판도라 상자 안에 신을 죽일 수 있는 가장 강한 힘이 있어. 긴장했니? 잘 살아왔구나.
저기 있네요. 나한텐 잘 보이는데.
나도 보여.
희망의 불꽃이 암흑 속에 우리를 해방시킬 거예요.
판도라, 안 돼!
어?
내가 여기 온 이유잖아요. 그러라고 데려온 거 아니었어요?
내가 다른 방법을 찾겠다.
헐, 크레이토스 마음 바뀌었어.
아니요, 크레이토스. 다른 방법은 없어요. 난 가야 돼요.
안 된다, 아가야!
나는 아기가 아니에요.
안돼.
아프잖아요.
안돼! 헐, 제우스!
크레이토스, 도와줘요!
그애 놔주쇼, 제우스! 넌 왜 이런 애한테 집착하느냐? 이젠 넌더리가 나는구나, 아들아. 그 애를 풀어줘, 제우스! 이 아이는 물건에 불과하다. 헤파이스토스의 피와 살로 만든 창조물이야. 넌 착각 속에 살고 있다, 스파르탄. 판도라를 찾아서 네가 죽인 가족에 대한 속죄를 하려는 것 때문에 올림푸스가 어떤 혼란을 겪었는지 아나? 네가 저지른 짓을 한번 둘러보아라.
내가 붓으로 온 것 말고는 보이지 않소.
역시.
너를 불쌍히 여긴 건 나의 최대의 실수였다, 크레이토스. 이것을 불쌍하게 여긴 것이 너의 최대의 실수라는 걸 알게 될 거다.
이 일은 이 아이와 상관이 없소!
많이 상관이다. 그것도 아주 많이.
오, 미친. 헐!
그 애를 내려놔!
네가 원한다면.
헐. 오! 오씨. 설마? 아이, 개같다, 씨. 야, 즉! 건방진! 네 차례다! 건방진 늙은이 녀석! 감히 내 말도! 이 새끼 어디서 스트리트 파이터 좀 봤구나! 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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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르타! 건방진 녀석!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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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지! 뒤에 있구나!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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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시간이다, 제우스! 우리 엄마 말했지. 아이고. 간다! 내 아버지! 오! 샷!
항복해라. 그럼
애초에 당신이 목표였다, 제우스! 건방지게 멍청하구나. 보이냐? 샷! 네가 아꼈던 헤르메스의 신발이다. 아폴로의 활이고. 다음 네가 자랑스럽게 여기던 헤라클레스의 건틀렛이 내 손에 있었어. 샷! 샷! 쫙! 샷! 아유, 아유, 중력을 너무 마음껏 다스리는 거 아니요? 샷! 흑! 어우, 허! 허! 너무 센 거 아니요? 샷! 스피어! 배터리, 배터리! 이 고추가 잘못된 것이야, 당신은. 당신 이 고추 때문에 많은 사람이 피해를 봤어. 사실 배를 때렸습니다. 판도라! 판도라!
판도라!
안 돼.
판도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 잡아, 크레이토스! 불속으로 들어가게 해서는 안 돼!
이게 바로 내가 해야 될 일이에요. 알고 있잖아요. 부탁해요.
그만!
크레이토스, 이게 유일한 방법이란 말이에요.
그의 말 듣지 마, 크레이토스. 한 번만이라도 실패를 면해라. 네 가족을 저버린 것처럼 아이를 놓으면 안 돼.
헐! 감히 우리 아들? 헐, 어떻게 판도라 들어갔어, 안에. 판도라가 판도라 상자에.
판도라!
신을 죽일 수 있는 힘이군.
아무것도 없어.
<laughs> 비었나? <laughs> 그렇게나 찾아다녔는데, 그렇게나 희생을 치렀는데 결국 엄청난 실패로 끝나버렸구나.
헐. 그거 헛죽음이야 걔.
<laughs>
2차전이다 2차전. 진짜 없어? 어 깜짝아 씨. 판도라! 상자는 비어있다. 어 씨발. 여태 이거 열라고 그거 핵고생을 했는데. 일단 저장 어디 세이브 없냐? 세이브. 아마 여기서 싸울 것 같아. 아, 저기 있다. 자, 드디어 마지막 결전 같구나. 조지자. 와, 야, 6년 된 건데 멋있다. 좀 구경 좀 보자. 와, 지금 보면 여러분들 포세이돈이 죽어서 해수면이 엄청 올라갔고요. 하데스가 죽어서 지금 날아다니는 거 보죠. 악마들이 막 날뛰고 있어. 그 다음 또 태양신 헬리오스가 죽어서 하늘이 가려졌고, 또 역병이, 그 헤르메스가 죽어서 역병이 퍼졌어. 세상은 망했지. 됐다. 가이아! 이런 꿈을 꾸게 하다니! 거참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이 대혼돈, 내가 널 죽이고 나면 할 일이 많겠어.
덤비시오, 아버지. 이제 끝낼 때가 됐소.
그래, 내 아들아, 때가 됐구나.
와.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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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가! 감전은 너무한 거 아니오! 자!
쳇! 쳇! 아버지 죽창을, 죽방을 때리려고 여태 고생해왔어. 질 순 없지! 너무 센데 이거. 잠깐만. 너무, 너무 센데. 이거 누르면 이거 쓰는구나. 아버지 죽탱이를 저 부수러 왔어. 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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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죽으시오, 얌전하게. 당신의 형 이름 뭐든지 죽었어. 아, 뜨거. 짜, 뜨거, 뜨거, 뜨거. 쳇! 왜 이렇게 잘 써? 왜 이렇게 잘 써? 왜 이렇게 세 이거? 가이아! 가이아!
올림푸스의 군림은 이제 끝이다.
가야! 당신 살아있나?
내 세상이 너 때문에 피를 흘리고 있다. 난 너의 목숨을 바라지 않았다, 스파르탄. 하지만 선택의 여지를 주지 않는구나.
너의 부하는 너를 저버렸군, 가야. 다른 녀석을 골랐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요, 가이아!
그만해라! 너희 부자는 함께 죽음을 맞겠구나.
당신 꿈을 자주 꾸었어! 가이아, 당신 꿈을 자주 꾸었어. 한시라도 당신을 잊은 적이 없어. 방금도 사실 당신 꿈을 꾸었어. 가이아 몸속 아닙니다. 그렇다면 가이아의 심장을 뽁 잘라버리자. 여기 온 적이 있지. 가이아의 심장을 보여준 이유가 있었어. 내려간다. 그렇지. 가이아 심장. 저 시퍼런 거 그땐 몰랐다. 하지만 지금은 알겠어. 미안하다, 가이아. 끼지 마라! 내가 하라는 일이다. 절대 끼지 마라. 아폴로의 활로, 파마의 화살! 둠칫, 둠칫, 두둠칫! 생명을 주시오, 생명의 나무 가이아! 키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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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득. 아직 6대가 남았또! 아니, 크아!
내 혼란을 끝내겠다.
네가 무슨 샹크스인 줄 알아? 덤비시오. 올림푸스의 검으로 당신을 베어주겠어. 치앗! 부라차차차 부라차차차차차 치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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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피해주고 차차차차차 알아서버린 차차차차차 가볍게 또 피해주고 차라차차차차차 당신의 번개무신은 다 피할 수 있어. 어휴, 안돼. 아이고, 심장 마사지 오히려 살리려 하는 무신 심장 마사지를 하느니 무슨 짓이요? 칫! 하하하하 차! 하! 하하하 차! 칫! 차! 칫! 가이아의 피통으로 무슨 짓을 하는 것이요? 이리 오시오! 허여여여여여여 허여여여여여. 잘못 눌렀어. 하데스. 당신의 형 것이지. <laughs> 어때? 당신의 형이 쓰던 무기를 보니 피가 다시 뛰나? 일단 피 좀 흡수하겠다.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 가이아 피 좀 주시오. 냠냠. 점프. 다시 힐하시오. 쉣! 회오리 감자배기. 허여여여여여. 2600원짜리 회오리 감자배기. 가서 찢어라. 그렇지. 냠냠. 더 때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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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림푸스의 성검으로 기우성령 키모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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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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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좋아, 짱 좋아, 저다 오 많이 좋아. 끝날 때가 돼서 제우스, 샷! 1타 2피 모두 죽여주겠어. 잠깐만요, 아빠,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주시오. 당신에게 할 말이다. 추가! 야! 버튼 액션 잘못 눌렀어. 다시 한 번이요. 이번에야말로 틀리지 않고 버튼 액션을 해내겠어. 동그라미다. 샷!
널 부숴버리겠다.
내가 할 소리, 버튼 액션. 아, 진짜 씨. 기회를 줘서 고맙소.
오만한 멍청이.
널 부숴버리겠다.
아! 아, 뭐야, 아까랑 패턴이 다르잖아.
그래서
아버지! 가이아! 아, 잠깐 그 사이에 꿈을 꾸게 하다니. 역시 생명의 근원 가이아답구만. 아니야, 이게 누르다 보면 이렇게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차!
오만한 멍청이,
동그라미!
널 부숴버리겠다.
성공했다! 오! 차! 다시 말해보시지. 죽어라, 오만한 제우스의 올림푸스의 왕이여, 유승용 키모케! 죽어! 가이아와 함께 죽으라고! 오. 내 분신과 망명의 블레이드. 야, 이게 올림푸스야. 아프로디테 빼고 다 죽었어. 남아있다, 제우스. 스포일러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포 얘기하지 마세요. 내 검은 가져가겠어. 와, 제우스 죽었어, 드디어. 내 손에 이 칼에.
이젠 네가 지근지근하구나, 내 아들.
헐! 잠깐만. 설마. 헐. 내 장비들. 아, 제발, 제발. 오!
널 창조했으니 마지막은 내가 정하마.
미친 거 아니야? 헐, 나 다 빨려, 체력.
두려움이 네 안에 들어오게 해.
백은?
어둠만이 네 앞길을 비추는구나.
뭘 안 눌러 쳐 누르고 있구만. 빡대가리 아닙니다. <laughs> 무서워. 알몸이나 너무 무서워. 난 어디를 가고 있는 걸까? 어둠 속을 헤치면 어? 네 딸? 어! 깜짝아 씨. 내 딸! 어, 길이 아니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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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야. 아닐 거야. 아니어야 해. 오! 헐.
엄마, 밖에 무슨 일이에요? 사람들이랑 불이 있어요.
내 딸과 내 마누라.
가까이 와라, 가뇨.
엄마, 너무 무서워요. 우릴 잡으러 오는 건가요?
네 아빠가 우리를 보호해 줄 거야.
마을을 태워버려! 땅속까지 태워버려라!
아빠?
그러니까 얘가 전편에서 죽였어, 얘가. 내가 신들의 게임에 걸린 거야, 얘가.
내 아내, 내 아이, 어떻게 스파르타에 있었단 말이다.
아레스가 전쟁의 신이 꾀한 거야. 그래서 아레스를 죽이고 자기가 전쟁의 신이 된 거야, 전편에서. 그러니까 얘가 전편에서
크레이토스, 가요. 길을 안내할게요.
트레이서? 길이다.
서둘러요. 도울게요, 크레이토스.
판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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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자의 온기가 가득하다.
크레이토스, 희망의 불꽃이 암흑 속에 우리를 해방시킬 거예요.
둥 둥둥둥 뚜루둥 둥둥둥. 또 피. 그러게 늘 헬리오스가 있었는데 아깝다. 이때 PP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헬리오스 머리 아니야. 갑시다.
당신이 변화한 건 빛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움을 잠재워 보도록 해요. 빛은 진실을 알려줘요. 용서를 할 수 있는 힘도 거기서 나온 거죠. 용서를 받으려면 자신을 용서하는 힘을 찾아내야만 해요.
내 딸, 내 마누라. 슬슬 뭔가 보이기 시작했어. 이 어두운 마음에 조금이나마 빛이 보이는구나.
이쪽이요.
어? 판도라! 아니야.
안 돼, 크레이토스.
아니야.
그만!
안 돼. 그러니까 원래 제우스 찌르려 했는데 아테나가 막았어. 그래서 아테나가 찔린 거야. 그래서 아테나가 죽었지. 미안하다. 나도 두고 왔구나. 그렇죠? 아테나!
크레이토스, 두려움 때문에 제우스는 아버지 크로노스를 죽이려 했어. 대전쟁을 일으킨 그 두려움이지. 그 두려움 때문에 널 죽이려고 하는 거야. 자신의 아들을. 제우스는 두려움으로 널 어둠 속에 가두려 했어. 네 안에 있는 악마와 맞서서 평온을 찾아.
추천 좀요. 추천.
이쪽이요, 크레이토스.
간다. 내 마음이 많이 밝아져서 그래도 믿고 뛰겠다.
시공의 폭풍으로
올림푸스의 신들은 나를 버렸다. 지금 남은 건
어, 깜짝아.
혹시 그날이 기억나느냐, 스파르탄?
그 아이를 해치게 두진 않을 거야.
판도라라 부르는 그 천한 년하고 잘해.
그러니까 내가 죽인 애들이 말하는 것 같아, 그지?
절대로 바꿀 수 없.
내가 죽인 애들.
난 너에게 모든 걸 바쳤어.
가이아.
제발 멈춰라, 스파르탄.
네가 원하는 걸 다 얻었잖아. 나를 내버려둬.
내가 죽인 애들 맞네.
스파르탄.
헤르메스다.
가요. 길을 안내할게요.
헤라도 죽었죠. 제 손에. 오!
죽어라, 크레이토스. 널 창조했으니 마지막으로 내가 정하마.
제우스다.
서둘러요.
왜 죽지 않으려는 것이냐? 죽어라. 두려움에 떨어봐라.
크레이토스.
거짓 비명 지르지 마!
빨리요, 크레이토스. 크레이토스, 제발 날 풀어주세요.
너의 그 거짓 비명 때문에 두 번이나 낚였단 말이다.
그만 듣지 마, 크레이토스. 한 번만이라도 실패를 면해. 네 가족을 저버린 것처럼 아이를 놓으면 안 돼.
난 괜찮아요, 크레이토스.
좀만 더. 좀만 더 가까워지고 있어. 오, 뭔가 보이기 시작했어. 저건
크레이토스, 이게 유일한 방법이란 말이에요.
판도라의 상자.
그들의 두려움이 커갈수록 내 두려움은 희망이 됐어요.
비었을 텐데. 설마 이번에도 뒤통수?
신을 죽일 수 있는 이유.
이번엔 있다.
희망은 우리를 강하게 해줘요. 희망 때문에 존재하니까. 모든 걸 잃어도 희망으로 싸우는 거죠.
1인칭이야? 1인칭이야. 죽어라 제우스! 당신 아들이 다시 한번 돌아왔어! 건방진 녀석! 죽어서도 날 괴롭히거든! 올림푸스의 바람둥이 새끼! 네가 싸지는 것 때문에 이런 고생이다 맘이다! 죽어라! Double axe hand! 야동 봐야지! 야동 끝났구나. 야동 봐야지. 죽어! 건방진 제우스! 올림푸스는 멸망하게 된다! 죽어! 죽어! 다시 한번 반복이다! Knee kick! 죽어! 짓거려 보시지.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건방진 녀석! 죽어라! 넌 악이다! 악이다! 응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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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죽어!